오늘은 식단이 쉬워서 일찍 끝났어요. 밥도 일찍 먹고 휴식 시간이 좀 생겼어요.
이거 아이디어 내서 잠깐 이거 잡았다. 데려와, 우리. 데려와. 너구리 라면인데 안에가 노래요. 어, 카레가 너구리의 그 단점을 잡아주네.
어, 오늘도 피곤해 보이네. <laughs> 너무 많다. 응. 광남죠? 안에는 내가 닦았고요. 겉에는 팔이 짧아서 키 큰 조리사님이 닦고 있어요. 아, 진짜 광남죠? 깨끗한 환풍기. 우리 내일 뭐 먹을 건데?
뭐, 뭐 먹을 건데 해봤자 그냥 집에 있는 거 꺼내 먹어요.
<laughs> 먹어 먹고 싶어. 나 한 끼를 집에서 해 먹는 게 귀찮아. 밖에 나가서 먹는 것도 귀찮아. 누가 너가 밥 해줬으면 좋겠어. 내가 해 먹는 게 너무 귀찮아.
아, 막 생각, 아,
또 이런 생각 들어. 살면 얼마나 산다고 이 구멍에는 살을 빼야 되나.
아니, 살면 얼마나 산다, 얼마 안 남았으니까 더 살 빼야지.
아, 먹고 싶은 건 없어.
그럼 아무거나 먹으면 되지.
아니, 누가 해주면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데.
아, 내가 해줄게, 그러면 내일 아무거나.
네가 해줄 거야?
응,
뭐 해줄 건데?
몰라.
아, 뭐 먹고 싶은 게 없지. 아이씨, 아구찜 먹으러 갈까? 나는 뭐가 먹고 싶은가?
고기야 아니면 회, 생선이야 아니면 탄수화물이야.
그것도 모르겠어. 탄수화물도 먹- 그냥 빵은 먹고 싶어.
그럼 빵,
고기도 안 먹고 싶고 회도 안 먹고 싶고 뭐 그런데 그냥 빵은 먹고 싶어.
그럼 빵 먹으면 되잖아.
아니, 당뇨잖아.
빵 하면은 빵을 다 먹을 수 없고 사분의 일이나 그 정도만 먹어야 돼. 양이 안 차.
한 번 정도는 먹어도 되지 않나?
그냥 먹어도 되겠지. 그 병 갔다 온 날로 막 빵 사 먹고 했네.
그냥 소고기 구워 먹자.
가면 먹을 수 있는데 막 먹고 싶은 생각은 없어. 보이면 먹겠지.
육회는? 아, 엄마 육회 안 먹지? 난 육회 맨날 맨날 먹으라고.
아유, 나랑 같이 일하는 일은 막 보신탕 먹으러 간다고.
음.
아유.
에? 게?
기력 떨어지고 막 좀 허한 느낌이 드니까 자기네 그 멤버들끼리 고기 먹으러 갔다 왔더니 막 아우, 개고기
근데 아직도 계곡에 파는 데가 있어?
있나 봐. 네. 조리사님은 강아지 키우니까 안 먹겠구나. 어, 난 먹을 거 너무 많아서 개고기까지는 안 먹어. 키우든 안 키우든 강아지. 아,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개고기를 먹어야 돼? 그냥 보약을 지어 먹든가 하지 개고기를 먹어.
아무튼 귀여운 강아지.
이런 귀여운 개들을 왜 먹냐고.
강아지들은 하나같이 빠, 하나도 빠짐없이 다 귀엽고 사람 좋아하고 그러는데.
왜 먹냐고. 불쌍한 것들.
음.
이거 봐봐, 다리 올린 거.
지금은 솜, 지금은 솜솜이는 잡아먹으면 먹을 거 많겠다.
이게 다 비계 아니야?
<laughs> 귀여워. 뭐 찍으면? 나 안 나오게 해서 올려.
야, 너 나올 리가 있나? 솜솜이만도 못한 것이.
뭐? 어이없네.
너가 하는 게 뭐 있어? 엄마 유튜브에 대해서 솜솜이만큼 출연하는 것도 아니고.
내가 말했잖아, 엄마 필요하면 그거 해주겠다고.
편집 말이야? 아니, 노트북이 없어.
근데 엄마,
편집을 재밌게 해야지.
엄마 근데 지금 이걸로도 잘하잖아.
어.
굳이 뭐 노트북 있어야 되나?
눈알 빠지게 하고 있잖아. 막 확대해가면서. 뭐 먹지?
저건 뭐야?
삼겹살, 갈매기살, 가브리살. 이거 사라, 이게. 뭐 그러면? 수입산?
<laughs> 이거 많이 잘 먹어.
징그러워. 수입산 말고 저거 빨리 사, 저거 저거. 다 똑같아. 하나 사.
이거 해, 그러면 그거.
어, 이게 제일 저렴이다. 겟. 내가 좋아하는 과자 통크. 이거 사서 하루에 한 개만 <laughs> 먹어볼까? 그다음에 우리 딸은 어디 갔어, 딸?
먹으니까 맛있어.
야, 우리 딱 오만 원만 쓰기로 했다. 아, 이거 너무 많다.
이거 갖다 놓을까?
응, 갖다 놔보려고.
파채 먹고 싶은데. 이거 엄마 만들어줬어.
그럼 그냥 먹든가.
집에 파 있어?
대파 없어. 그냥 먹어.
파를 하나 사자 그럼.
응. 에, 그거 갖다 놓으라고. 갖다 놔. 이거 너무 많아. 너 이만큼 먹을 거잖아.
이만큼 먹고 이 나머지는
뭐 하지? 같이 안. 먹고 싶다, 이런 거.
안 돼. 빨리 내가 만들어줄게.
아, 이런 거.
어, 사지 마. 이거는 하나.
포도트, 그거는 또 왜 사네? 집에 많이 있는데.
이거 없어.
잉거. 잉거는 없지만, 추억의 모카빵 먹고 싶다.
아,
그만 살까?
어, 아니, 저, 이쪽 손은 안 맞잖아.
뭔가 미련이 남았어? 오만 원어치 뭐 사면 오만 원이야.
어, 이러네.
블루베리 안 먹어도 돼. 너, 너 나이 때는 블루베리 안 먹어도 우리도 잘만 살았어.
이렇게 하면은 너무 살 나 지금 나도 힘들어.
머리 여기 가면
그냥 골라.
삼치 칠 킬로그램 구웠어요. 마무리.
아, 뭐.
삼치 카레구이. 음. 아니, 나 지금 오 킬로그램 빻잖아. 처음엔 육 점 오 킬로그램인가 빠져. 근데
근데 지금도 얼굴은 너무 빠지고 지금은 딱 디자인은
안 돼. 아직도 나 육십, 육십 대란 말이야. 조금 더 빼야 돼. 근데 그때 아침에 일을 하면 힘이 없는 거. 요새 근데 좀 먹었더니 기운이 나.
얼굴도 더 좋아 보여.
그래서 이제부터 또 빼야겠어. 힘 붙었을 때 빨리 빼야겠더라.
현성아, 코, 코, 코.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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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돌아, 돌아, 아, 돌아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이게 십구 년 때 우리 모임이 여기 여기는 하면은 이게 전국에서 주는 그 집이고
돌아, 아, 돌아,
엉망진창이구만.
앉아,
여기는 하프,
아, 성질은 급해.
손,
저럴 때 보면.
여기는 토로, 여기는 아즈키, 여기는 앙코.
코. 응. 예쁘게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今日も最後 こうやってみんなで撮って終わりにしましょうって。
알았어.
おい。
코에.